화자인 나는 시골 사촌 동생 치숙을 서울로 데려옵니다. 공부를 마치고 출세하길 바랬지만 치숙은 책보다 놀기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하숙집에 얹혀 살면서 그는 매일 빈둥거리고 생활비와 밥은 전부 주변 사람이 대줍니다. 나는 일을 시켜보려고 여기저기 부탁해 치숙을 잡화점 심부름꾼, 사무보조 등으로 보내지만 그는 힘들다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금세 그만둡니다. 시간이 흘러 하숙집에서도 내쫓기고 친척집에 얹혀 살아도 게으름과 무능은 그대로입니다. 치숙은 어디로 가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주변의 동정과 도움에만 의지합니다. 결국 그는 서울과 시골을 오가며 아무 일 없이 떠돌이 신세가 됩니다. 나는 그런 치숙을 바라보며 이 시대에 이렇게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인물이 씁쓸하게 느낍니다. 이 작품은 치숙이라는 한 인물을 통해 당시 도시 하층 지식인의 무능과 의존성을 풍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하루 한 편, 생각 하나. 책조금.